추격전이에요, 추격전. 추격전입니다. 지금 추격전. 추격전. 지금, 멈춰, 멈춰요, 멈춰요. 이거.
전면은 어떨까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전면을 찍어볼 수 있어?
아, 한번 해보죠, 뭐.
전면을 찍어볼 수 있어, 전면.
아, 전면 찍었어요. 찍고 있어요.
어때?
뭐, 약간 난 느낌이 저기 느낌을 받지, 모하비 느낌을 받지? 난 순간적으로 딱 그냥 모하비 느낌을 살짝 받았어.
뭐야, 이거?
일단 계속 찍고 있어요.
응. 그 전면을 모하비가 확실히 많이 보여?
네. 저 모하비 느낌 다 이따 봐봐요. 난 저는 모하비 느낌 받아요. 일단은.